오늘 말씀은 시편 127편 1절에서 5절입니다. 제가 사는 금곡은 시골이라 다들 텃밭을 가지고 있죠. 산중에도 작은 밭이 있었는데 딸아이가 태어나 어머니께서 손녀를 돌보느라 산밭을 몇 년간 방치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제가 운동 삼아 산에 갔다가 그 산밭을 보고 놀랐습니다. 분명히 예전에 이쯤에 밭이 있었는데 밭은 감쪽같이 사라지고 없었죠. 그새에 밭에 나무가 들어서고 풀이 들어차 밭이 사라진 것입니다. 이에 저는 오기가 생겼습니다. 본래의 밭으로 돌려놓으리라. 다짐을 하고 시간이 날 때마다 개간을 하다시피 하여 원상태의 밭으로 돌려놓은 적이 있습니다. 결코 옥토밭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니죠. 수고와 땀의 결실입니다. 마태복음 13장에 씨뿌림의 비유가 나오지 않습니까? 자갈밭은 자갈을 걷어내려는 노력이 있어야만이 옥토밭이 됩니다. 가시밭은 가시를 걷어내는 수고를 하지 않으면 밭다운 모습을 갖기 어렵게 되죠. 옥토밭이 되기까지 굳은 땅을 기경하고 자갈을 걷어내고 잡초를 제거하며 로터리로 땅을 고르고 비로소 농작물을 심을 때 무럭무럭 자라며 결실이 알알이 맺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탈출하여 광야 생활을 할 때 그들이 이고지고 온 양식이 금방 바닥이 나고 말았죠. 아직도 갈 길은 먼데 말입니다. 그렇다고 척박한 광야에서 농사를 지을 형편도 안 되고 난감한 상황입니다. 이때 하나님이 하늘 양식을 비처럼 내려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만나가 아니겠습니까? 그저 아침이면 지면에 있는 만나를 거두어 먹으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농사를 지을 환경이 되자 더 이상 만나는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주신 땅을 피땀 흘려 일해 소출을 얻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게 바로 정상적인 모습입니다. 피땀 흘려 일하는 것이 있어야 결실을 보게 되죠. 그럼 열심히 살면 무조건 좋은 결실을 맛보게 되는 것입니까? 그것은 아니죠. 우리가 수고해도 결실을 얻지 못하는 경우 우리는 공연히 헛수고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열심히 일하는 것도 중요하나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허사가 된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1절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경성함이 허사로다 말씀합니다. 사람이 기껏 집을 지어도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면 한순간 집이 폭삭 내려앉을 수가 있다는 얘기고, 또 파수꾼이 밤새 눈을 불을 켜고 철통같이 지켰을지라도 한순간 깜빡하는 순간 뚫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으면 그 모든 수고가 한순간 물거품이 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고로 열심과 수고 위에 하나님의 도우심과 지켜주심이 있어야 한다는 말씀이죠. 열심히 사는데 하나님의 눈밖에 나면 우리의 삶의 결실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바벨탑을 보십시오. 하나님의 뜻은 온 세상에 퍼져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인데 그들은 하나님의 뜻은 안중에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흩어짐을 면하자 하면서 바벨탑을 쌓지 않았습니까? 그런 그들의 수고가 헛수고가 되고 공사 중단을 가져온 것은 하나님의 그들의 입술에 손을 보니까 언어가 통하지 않아 벽돌 가지고 오라면 물을 가져오고 물 가져오면 벽돌 가져오는 손발이 맞지 않아 공사 중단이 되지 않았습니까? 열심히 사는 것도 좋으나 하나님의 후원을 덧입지 않으면 허사입니다. 학개서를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중심, 성전 중심을 살기 위하여 성전을 지으나 이런 이유 저런 이유로 공사가 중단돼 16년간 방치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니라며 하나님의 성전을 짓는데 미온적인 태도로 일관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일에 올인하게 되죠. 수고는 무진장하는데 정작 거둘 것이 없습니다. 병충해로 기근으로 그들의 수고가 헛되게 되었고 기껏 재물을 모으면 마치 밑빠진 독에 물 붓듯이 이런저런 일로 기껏 모아둔 것이 나라가 빈털터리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수고가 헛되게 되었죠. 이때 학개 선지자가 너희의 소유를 살펴보라. 하나님이 너희 수고에 지켜주시지 않도록 이런 일이 발생했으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라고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후원을 받아야만이 하나님의 적극적인 인정을 받는 삶이 그 수고가 헛되지 않고 결실을 보게 되죠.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일을 하든지 먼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가를 살펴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통하여 살 때 우리의 수고가 헛되지 않고 결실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이 지키지 않으면 우리의 일이 허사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삶을 살아야겠습니다. 할렐루야.